오늘은 다가오는 비즈 시즌을 위해 열심히 비즈 만들기 영상을 계획하고 있어요. 그 첫 번째 영상인 팔찌 만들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음, 오늘 만든 팔찌는 요런, 요런 디자인의 팔찌거든요. 이런 팔찌인데 음, 약간 데이지 느낌이 나는 이제 흰색 꽃에 노란색 포인트를 준 것과 아크릴, 약간 오로라 빛나는 아크릴이 돋보이는 그런 꽃팔찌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준비물은 우레탄 줄, 이거 영 점 삼파이 사이즈로 준비를 했고요. 노란색과 흰색 시드 비즈, 삼 밀리미터짜리, 삼 밀리미터짜리의 그 무광 시드 비즈예요. 그리고 약, 이거는 약 육, 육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 되는 아크릴 구슬이고, 그리고 가위, 순간접착제 이렇게 준비해서 만들기 시작할게요. 우레탄 줄은 줄을 먼저 조금 넉넉하게 늘릴게요. 팔찌는 보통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로 만드시면 되는데, 뭐 내가 만드는 건 내 팔찌 둘레에 맞춰서 만드는 거라서, 근데 저는 일단 이 구슬을 열 개를 쓸 거고 꽃은 열 개를 만들 거예요. 그게 저한테 딱 맞거든요. 그래서 일단 요거를 자르지 않고 이 상태에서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. 먼저 아크릴을 하나 넣어주겠습니다. 그래서 꽃, 그리고 꽃을 만들 건데, 꽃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비즈를 그 꽃잎이, 꽃잎은 총 여섯 개로 만들 거고 꽃수술을 하나로 만들 건데, 어, 먼저 이제 이렇게 꽃수술을 할 비즈 네 개를 먼저 넣어주고, 그리고 수술을 하나 이렇게 해서 꼭 다섯 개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 끝에 이 비즈 끝을, 비즈 실 끝을 이렇게 한 번 더 통과시킬 예정이에요. 이런 식으로. 통과가 됐으면 쭉 당겨줍니다.
그러면 위에 꽃이 완성이 돼요. 그러면 이제 바로 다시 흰색을 두 개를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었으면 꽃수술에서 꽃수술을 이렇게 놓았을 때 이쪽 끝 비즈에다가 이 실을 다시 한번 관통을 시켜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꽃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아크릴과 꽃을 번갈아 가면서 해줄 거예요. 이때 최대한 깊숙이 꽃을 집어넣어서 쭉 당겨줍니다. 이거를 꽃은 바로 이렇게 당겨서 고정을 해주지 않으면 이게 살짝 풀려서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항상 조금 타이트하게 양소, 양쪽 실을 잡아당기면서 타이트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. 꽃 만들기를 한 번 더 해볼게요. 꽃을 만들었으면 아크릴을 하나 더 넣고 다시 꽃 잎을 만들어줄 흰색 비즈를 네 개를 넣어줍니다. 다섯 개째에는 노란색 비즈를 넣어줄게요. 이렇게 됐으면 요 맨 첫 번째 넣은 맨 끝에 다시 이렇게 관통을 시켜줄 거예요. 그리고 다시 흰색 비즈 두 개를 더 넣어줍니다. 그리고 노란색 오른쪽 옆에 있는 비즈에 다시 관통시켜 줄 거예요. 짠! 그러면 또 꽃이 완성되었죠? 이렇게 만들다 보면 뜨문뜨문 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이 꽃에 이렇게 위아래가 다 늘어날 텐데 이 여기 줄여야 되는 선을 찾으셔야 돼요.
그래서 쭉 당겨서 내가 하고 싶은 정도의 길이 끝에다가 꽃을 고정시켜주고 계속 그 위에 꽃과 아크릴을 연속적으로 번갈아 가면서 쌓을 거예요. 최대한 가까이 붙이면서 비즈를 꿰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에 한 번 더 조이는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뭐 초반부터 막 엄청 팍 조여야지 이건 안 하셔도 돼요. 왜냐면 이게 또 살짝 노-, 느슨하게 놓으면 꽃이 조금 풀려서 완전히 다 이제 묵-, 마감하기 전에 이거를 다 한 번씩 조이고 모양 잡아주고 그러고 마감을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최대한 가까이 붙여주는 작업까지만 하면서 총 열 번을 꿰어 보겠습니다. 자, 열 개를 다 꿰습니다. 근데 여기가 너무 제가 너무 길게 풀어서 했는데 조금 짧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기니까 자주 꼬이고 좀 이제 꿰기가 어려울 수 있어서 조금만 짧게 빼셔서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제 이거를 조금 더 좁혀주고 그리고 이제 마감을 해줄 거예요. 이거는 그 꽃 만들기 연습하기 딱 좋은 팔찌인 것 같아요. 꽃을 거의 열 개를 만들었죠. 여기 마감이 넉넉해서 이 꽃을 위주로 조금 앞으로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조이는 작업까지 하면 얼추 팔찌가 완성되었어요. 이거를 너무 타이트하게 하려고 하면 줄이 끊어질 수도 있고요. 이걸 어쨌든 이제 너무 막 타이트하게 조여주시는 것보단 조금 더 여유 있게 조여주신다고 생각하시고 만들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차면 이런 느낌이 들고 어, 엄청 여백이 막 많이 보이진 않죠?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되고 이 정도로 그냥 조금 여유있게 마무리를 하셔도 됩니다. 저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바로 마무리 보여드릴게요. 어느 정도 마감할 정도로 실을 잘라줍니다. 그리고 한번 이렇게 조금씩 당겨줘도 돼요. 그러고 나서 위에 매듭을 세 번 묶어주겠습니다. 그냥 일반적으로 끈 묶듯이 묶으면 돼요. 하나, 둘, 셋 까지 딱 묶어주고 이 구슬 매듭, 매듭이랑 가장 가까운 구슬 안에다 쏙 넣어줄게요. 그러면 여기에 끝에가 살짝 나오죠, 마감이? 여기에 순간 접착제를 살짝 묻혀줄 거예요. 순간 접착제를 한 방울, 두 방울 편하신 만큼 한 방울만 뿌려도 돼요. 어차피 엄청 소량을 쓰는 거라. 그래서 이런 뾰족한 거를 가지고 이 마감 부분에 살짝 벌려줘서 콕콕 찍어서 여기 마감 부분을 살짝 칠해줄게요. 살짝 불어서 굳혀준 다음에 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나머지는 최대한 가까이 잘라줄게요. 그러면 이런 예쁜 팔찌가 완성됩니다. 여름에 착용하고 다니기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. 그 비즈 꽃 만들기 연습하기도 너무 좋고 그냥 이거 하나만 심플하게 이렇게 착용하고 다녀도 너무 예쁠 것 같고, 아니면 뭐 다른 이렇게 비즈 팔찌들이랑 같이 이렇게 섞어서 착용하기에도 너무 예쁜 아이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도 이 여러분의 그 길이에 맞춰서 음, 될 수 있으면 좀 짝을 맞춰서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 가지고 예쁘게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새로운 비즈 팔, 팔찌나 반지 혹은 목걸이로 영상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